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계시록 26강 16장 1절부터 9절까지 하겠습니다. 16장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시작되는 장이고요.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마지막 재앙을 시작하는 장입니다. 드디어 일곱 대접이 등장하게 되고요. 일곱 대접의 재앙은 여러분이 출애굽기에서 보았던 10가지 재앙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일곱 대접 재앙이 다른 재앙과 다른 점은, 다른 재앙들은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가 있었다면 이 일곱 대접 재앙은 회개할 기회를 주지 않는 마지막 심판이기 때문에 두렵고 무서운 장면입니다. 이 마지막 재앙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완전히 심판하셔서 굉장히 단호하시고 또 회개할 기회를 주지 않는 장입니다. 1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성경에서 성전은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는 장소를 의미하죠. 바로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큰 음성이 들렸다는 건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에는 큰이라는 수식어가 있죠. 큰 음성, 큰 성 바벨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16장만 보더라도 1절, 9절, 12절, 14절, 17절, 18절, 19절, 21절 그래서 큰이라는 수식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큰 음성, 큰 소리. 이 큰이 나올 때는 소리가 크다는 뜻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확정된 일이 발표되고 진행될 때 표현하는 것이 큰입니다. 성전에서 큰 음성이 들렸는데 일곱 천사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는 것입니다. 이때 성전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는 곳이잖아요. 거기서 하나님의 확정된 일이 일곱 천사에게 발표되는데 이 진노의 대접을 쏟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대접을 땅에 쏟으라고 할 때 이 땅은 우리가 말하는 흙이 있는 땅이 아니라 사단이 통치하는 사단의 모든 영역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이 땅이고요. 땅의 권세들, 땅의 것들, 짐승이 하나님을 백성을 박해하던 곳을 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진노의 대접을 쏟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첫째 천사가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대접을 땅에 쏟았잖아요. 이제 이 진노의 대상이 이 땅에 거하고 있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우상에게 절하는 자들과 또 그들에게 종기가 났습니다. 계시록에서 짐승이라고 하는 표현은 당시 로마 제국 또는 로마 제국의 황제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또 종기가 갖는 영적인 상징은 고통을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0가지 재앙 중에서 여섯 번째 재앙이 악하고 독한 종기였던 것처럼 지금 독한 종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대접은 그리스도 밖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지 않았던 사람들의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를 의미하고 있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지 않고 있는 삶 자체가 고난이며 고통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처음은 땅에 쏟았고 두 번째는 바다에 쏟습니다. 이때 바다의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요. 17장 1절에 보면 음녀가 많은 물 바다에 앉아 있다고 합니다. 13장 1절에도 보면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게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이렇게 신성 모독하는 이름을 가진 존재들이 바다에서 나왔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다는 어둠의 권세, 사단이 통치하는 세상의 모든 왕들과 나라와 열방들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바다가 갖는 의미는 사단의 통치 아래 살고 있는 모든 삶의 영역을 말하는 세상 나라를 설명합니다. 둘째 천사가 대접을 바다에 쏟은 이유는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와 있지 않았던 사람들, 다시 말해서 사단의 통치 아래 있었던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다가 죽은 자의 피같이 되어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었다고 설명합니다. 둘째 대접 재앙은 나일강이 피로 변하고 물고기가 죽은 애굽의 첫째 재앙과 비슷합니다. 4절 5절입니다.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세 번째 대접이 쏟아진 것은 강과 샘물입니다.
물의 근원에 쏟아졌고 물이 피가 되었습니다. 바다가 전체적인 그림을 보여주었다면 강과 샘물은 세부적이고 좀 더 깊은 차원의 재앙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셋째 대접에서는 천사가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천사의 설명에 의하면 성도와 선지자들의 피를 흘린 악인들에게 내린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부연 설명을 천사가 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심으로 의로우시다고 찬양합니다. 이렇게 영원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은 악인들의 죄에 합당한 심판을 하실 것이고 그에 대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6절 7절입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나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다 하더라. 천사의 찬양에 이어서 제단이 말을 합니다. 제단은 물건인데 이 제단을 의인화시켜서 제단이 말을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제단이 말을 했다는 이 사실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제단이 뭐라고 말했냐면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다. 다시 말해서 이 심판은 참 정당한 것입니다. 이렇게 제단이 말했다는 거예요. 심판의 정당성, 심판의 당위성, 또 심판의 어떤 공의에 대해서 선포하며 심판에 대한 찬양을 제단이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나오는 제단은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의 심판이 연결되는 곳이 바로 제단입니다. 계시록 6장 9절에서 10절 우리가 했었는데요. 제단 아래에 있는 순교한 영혼들이 하나님께 자신의 피를 갚아달라고 기도한 곳이 바로 제단이었죠. 기억나시죠? 이 제단에 대한 말씀 또 몇 구절을 계시록에서 찾아보면 8장 3절에서도 나왔었는데요. 모든 성도의 기도는 향과 함께 제단에 드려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9장 13절에도 보면 금제단 네 뿔에서 나온 음성과 함께 악인들을 향한 여섯째 나팔 재앙이 시작된 것도 바로 제단입니다. 8절 9절입니다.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넷째 천사가 대접을 해에다 쏟았더니 해가 하나님에게서 권세를 받아서 해가 불로 사람들을 태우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상의 빛과 따스함과 생명을 주던 태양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태워진 사람들의 정체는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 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 밖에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던 사람들을 통칭하는 표현입니다. 넷째 천사가 쏟은 이 넷째 대접 재앙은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녀들에게 모두 해당되는 진노입니다. 악인들이 받는 이 재앙은 큰 환난을 통과한 하나님의 백성이 해나 뜨거운 어떤 불에도 해를 상하지 않는 것과 참 다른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진노가 내리고 있음에도 회개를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한다고 요한계시록은 설명합니다. 심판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다. 굉장히 완악한 심령들이죠. 이 완악한 심령들, 악인들의 모습이 11절에서도 나오고요. 이제 21절에도 또 나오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은 사단에게 속한 사람들이고요. 그 사단의 속박 아래 있기 때문에 어떤 초자연적인 재앙을 목격하고도 마음을 완강하게 한 애굽 왕 바로와 너무나 흡사하고요. 또 이들은 하나님을 모독하기까지 합니다. 벌레가 있어서 네. 심판 가운데 드러나는 죄인의 완악함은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마땅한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사람들은 이렇게 쉽게 어떤 어려움을 보더라도 마음을, 심령을 돌이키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그렇죠. 자기들의 생각이나 마음을 잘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틀렸다는 증거들이 있어도요, 고집을 피우는 완악함, 고집스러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이 완악함, 고집스러움이 있는 자들은 마음이 굳은 자들이죠. 이들은 자신들의 행위는 돌아보지 않고 이런 심판을 주시는 하나님을 아마 원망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성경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대접의 이 진노는 먼 훗날 일어나게 될 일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벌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 그 믿음 아래 있는 자들의 인생과 또 하나님 밖에 있는 자들의 인생이 본질적으로 차이가 나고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열심히 살면서도 인생의 목적, 방향, 의미를 상실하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왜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 어디를 향한 인생인지 모르고 살고 있는데 이것 자체가 형벌이고 이것 자체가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드러나는 의로운 진노의 심판입니다. 오늘 이 16장의 말씀을 통해서 진노의 대상을 구분하시는 의로운 심판을 볼 수 있고요. 또 그들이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의로운 심판을 알게 됩니다. 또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향한 의로운 심판을 알 수 있습니다.
현실이 아무리 부조리하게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심판은 현재 진행 중이고 마침내 심판은 하나님을 비웃는 자들을 향해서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이 시대를 통찰하는 믿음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은 악인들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는 현실 때문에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의로운 심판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끝까지 의로운 믿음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가 승리하는 것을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에 영광과 찬송을 올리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